아니, 이게 돈 냄새가 나야 되는데 아, 희한한 똥내가 나네.
<laughs> 네.
자, 우리 피디님이 커피까지 사 먹이면서 여기 좀 멀리 데리고 온 여기는 지금 어디인가요?
<laughs> 저희가 오늘은 조금 멀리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자포곡리에 있는 낮은 고의 임야와 전답을 낀 토지를 보러 왔어요.
네. 부지가 좀 넓고 큰 것 같아요.
네네.
네.
땅집TV가 오늘 소개해드릴 땅입니다. 도로와 인접한 낮은 높이의 임야가 포함된 이곳의 전체 면적은 30,332제곱미터입니다. 현재 평탄하게 기반시설 정리가 잘 돼 있고요. 중심부는 개간 허가 절차가 곧 완료될 예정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며 농림지역인 이곳의 특별한 매력 지금 공개합니다.
지금 도로 바로 또 근접이긴 해요.
네.
바로 들어오자마자인데?
도로랑 바로 붙어 있고요.
네.
도로랑 붙은 낮은 고의 뭐 이런 임야랑 전 요런 토지를 찾기가 이렇게 쉽지는 않아요.
응.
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.
아.
영동고속도로 가깝고, 둔내 KTX 가깝고, 그리고 횡성의 원주공항도 가깝고.
응. 응? 오!
네네.
야, 이거 뭐 자칫 그냥 가다가, 아이, 저기 가다 떨궈 주세요. 그래서 그냥 뭐 비행기 타고 바로 나가.
그렇죠. 비행기 타고 오셔도 되고 차로 오셔도 되고, 예, 바다로만 못 와요.
<laughs> 배편 빼고 다 된다는. <laughs> 근처에 또 콘도가 있지 않나요?
<laughs>
리조트가?
네네. 어느 동네들은 여름에 골프장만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동네가 있고, 어떤 데는 스키장만 있다면 여기는 웰리힐리 골프장, 웰리힐리 뭐 콘도, 스키장 뭐 다 있어요.
맞아요, 맞아. 아,
그러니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즐기실 수가 있는 동네예요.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요 인근에는 뭐 고급 뭐 한우식당, 예, 그리고 뭐 대형 카페, 예, 이런 것들을 하셔도 굉장히 수익성이 좋습니다.
오. 아, 맞아요. 맞아, 맞아.
지금 이제 올라가서 보시면 이게 쫙 그 밭으로 전용을 해놓은 게 다 보여요.
네네.
예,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. 임야가 이게 그 테두리 쪽으로 쭉 있는데 이 가운데는 개간 허가를 받은 토지예요.
네. 네네.
개간 허가를 받아서 이제 올해 한 5월, 6월 요때쯤에 그 전으로 지목이 다시 바뀔 거고요.
지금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하면 저희 같은 이제 까막눈은 여기에 뭘 해야 되지라는 이제 까마득하거든요.
네네. <laughs>
<laughs> 도대체 어디를 어떤 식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건지 좀 그런 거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산이 높지가 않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, 개발이 용이하다는 거. 이 토지를 둘러싸고 있는 임야가 관광농원으로 개발이 가능해요.
네.
관광농원으로 개발이 가능하다는 거는 옆에 임야를 까서 거기에 뭐 큰 카페라든가, 네, 뭐 치유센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 건축을 하고, 이 가운데는 농사를 져야 되니까 예쁘게 잔디밭이랑 뭐 꽃이랑 나무랑 이런 것들 심어 놓으시면 9,000평짜리 카페를 갖는 거예요.
네. 네. 우와, 요즘 그거 대세 아닌가요?
네. <laughs> 네.
잠깐, 약간 <laughs> 냄새가.
<laughs> 네, 거름 냄새가 좀 나죠?
아니, <laughs> 돈 냄새가 나야 되는데.
<laughs>
아, 희한한 똥내가 나네.
네, 이 개간 허가를 받으면 5년 동안은 개간 허가 받은 토지는 농사를 져야 되기 때문에 비료를 이렇게 뿌려놓은 거예요.
응. 음.
네.
아, 그래서 이게 우리 집에 가면 나는 익숙한 퇴비 냄새구나.
네.
<laughs>
<laughs> 지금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저희가 돌아서 들어왔잖아요.
네.
이 도로도 우측으로 배수로가 다 되어 있으니까 그 경계석하고 도로 포장만 하면 되는 정도.
음.
그리고 이거를 공사를 하실 때, 도로 공사를 하실 때 큰 길가에 이제 상수도가 들어와 있어요.
아, 이미요?
예, 상수도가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개발을 하실 때 쭉 상수도는 하나 끌어오시고 도로를 포장해 갖고 이렇게 예쁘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어. 끌어오면 되고. 야, 어렵지 않네요, 그러면.
네.
생각보다. 그 여기 지금 보면 침엽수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소나무도 그렇고.
네.
이것도 지금 아늑하게 이렇게 뭔가 감싸고 있으니까.
네. 어느 정도 이제 벌목을 하셔갖고 이렇게 토지를 감싸는 듯한 이런 그 모형을 만들어 놓으셔갖고 굉장히 좀 포근하고 이 안에 이제 나만의 세상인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.
예. 그쵸? 예.
예.
진짜 예쁘겠다.
예.
KTX 둔내역과 영동고속도로 둔내 IC 지척이라 접근성이 좋고 주변 관광자원이 풍부해서 경제적 가치가 뛰어난 오늘의 매물. 과연 그 가격은 얼마일까요?
이 토지의 가격은 12억이고요. 평당으로 환산하면 한 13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오, 그러면 나쁘지 않네요.
그럼요. 네.
오.
한 2,500평에서 3,000평 사이를 그 전으로 이용할 수 있고, 나머지 평수는 임야로 쫙 둘러싸여 있지만 이게 다 내 거라는 거.
네.
이 낮은 고의 산이 내 토지만 감싸주고 있다는 이 토지의 가격은 12억 원입니다.
돌고 돌아 돈이라더냐. 너도 돌고 나도 돌고 돈 따라 돌다 어지러우면 그 자리서 쉬었다 가자. 잠시 왔다 가는 인생.